오늘 함께 우리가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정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다 같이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복 있는 사람 그리고 복 있는 사람의 인생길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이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예배자를 사모하여서 참석하신 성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마태복음 오 장의 팔복의 내용을 살펴보면요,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세상이 원하는 복과는 전혀 다른 복을 표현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풍족하고 넉넉한 세상의 복이 아니죠. 가난하고 애통하고 세상 사람들이 원치 않는 불행한 모습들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복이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해 주시죠. 그리스도인이 추구해야 할 삶은 세상과는 완전히 다른 삶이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팔복을요, 핵심 요약한 버전이 바로 구약의 시편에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시편 일 편의 말씀인데요. 저와 여러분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얼핏 보면요, 어, 시편 일 편 일 절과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의 말씀은 다른 것처럼 보이지만 헬라어 성경을 번역할 때 나오는 어투의 차이일 뿐 실제로는, 실제로는 동일한 내용으로 시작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라고 번역되어 있지만 헬라어 성경을 동일하게 시편 일 장 일 편 일 절의 말씀과 동일한 어투로 번역을 하면 처음 부분이 똑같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심령이 가난한 자요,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그 시편 일 편 일 절의 내용과 사실은 동일하게 출발하고 있다는 것이고 동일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팔복은요, 시편에 나와 있는 그 구약 성경의 가르침을요, 어, 그대로 계승하면서 더 자세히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 팔복의 말씀, 그 구성을 살펴보면요, 두 가지 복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중 왼편에 있는 첫 번째 복, 어, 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이죠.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은혜로 내려지는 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른편에 나와 있는 두 번째 종류의 복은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린 자가 그 인생을 유지하고 지탱하고 또 이웃들 앞에서, 이웃들 앞에서, 세상 사람들 앞에서 실천하는 복이 바로 오른편에 나와 있는 두 번째 종류의 복입니다. 다시 말해서 마태복음에 나오는 팔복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축복을 이미 전폭적으로 누리고 있는 사람들, 그 은혜를 깨달은 사람들, 아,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은혜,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축복을 누리는 사람들이 스스로 만들어가는 인생길, 그 인생길을 보여주는 것이지 우리, 우리로 하여금, 성경을 읽는 사람들로 하여금 너희는 이렇게 해야만 한다, 이렇게 살아야만 한다 강요하는 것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입니다. 팔복에서 말하는 복 있는 사람들의 인생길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심령이 가난하고 그리고 애통하고 온유하고 의에 주리고 목말라하고 또 긍휼히 여기고 마음이 청결하고 주변을 화평하게 만들고 의를 위해서 박해받는 일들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인생 여정 가운데 이런 삶의 길을 걸어갈 때 받은 복을 지켜가며 살아갈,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팔복의 말씀을 읽으면서 어 나는 인생 중에 이런 일을 겪어본 적이 없는데 라고 한다면 우리는 심각하게 고민하고 반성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의 예배가 삶으로 드러나는 예배, 역동적인 예배이기를 바라십니다. 습관적으로만 드리는 예배, 실천은 없는 예배, 형식만 갖추고 모양만 갖춘 제사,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기뻐하지 않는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팔복의 말씀을 주셨을까?
어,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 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이 팔복의 말씀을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 삼 절 제일 어, 끝부분, 그 다음에 십 절 제일 끝부분을 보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삼 절 제일 끝부분과 십 절 제일 끝부분에 무엇이 나오나요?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천국이 나오죠. 우리로 하여금 이 천국의 축복을 지속적으로 누리고 지탱해 나갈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이 팔복에 담겨져 있습니다. 구원의 역사, 십자가 보혈의 공로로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구원의 기회를 주시고 그것도 모자라서 천국의 축복을 끊임없이 유지하고 지켜주시기 위해서 성령님을 보내셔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그렇게 팔복의 길을 계속해서 걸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그런 소망이 담겨져 있죠. 이 팔복의 길을 그러면 어떻게 걸어갈 것인가? 우리 스스로의 능력만으로는 이룰 수가 없죠. 절대 이룰 수가 없습니다. 사람의 간악한 마음을 가지고서 세상 가운데 부딪혀 살면서 절대 이 팔복의 인생길 걸어갈 수가 없죠. 여러분의 인생길, 여러분의 삶 전체를 천국의 삶으로 평생토록 이끌어 가시기 위해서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가신다는 것입니다. 자, 팔복의 구성을요, 다시 한번 보면요, 삼 절부터 육 절까지 나오는 복 네 가지 왼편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친밀하고 또 깊은 관계가 되어 있어야지만, 그 관계를 맺고 있어야지만 이루어지는 그런 복 있는 사람의 인생길입니다. 그게 먼저 이루어져야 왼편에 있는 것들이 삼 절에서 육 절까지 나오는 그 내용들이 이루어져야 오른편에 나와 있는 사람들과의 삶 속에서, 세상, 속, 세상 속에서, 사람들과의 그 관계 속에서 이 오른편에 나와 있는 네 가지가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이 중 가장 첫 번째 나오는 어, 삼 절에 나오는 심령이 가난한 자. 자, 여러분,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무슨 뜻이에요? 심령이 무엇입니까? 우리 마음의 주체를 심령이라고 부르죠. 우리의 마음이 지금 어디에 집중되고 있는가? 우리의 마음이 지금 어디를 향해 가 있는가? 사람의 마음 속으로, 그 사람의 마음의 집안으로 들어갔는데 속이 텅텅 비어 있는 거예요. 세상에 물건들로 가득 들어차 있어야 부자라고 하지 않습니까? 집안의 물건이, 가구가 다 채워져 있어야 부자라고 하지 않습니까? 무엇이든 풍족하게 채워져 있어야 부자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부자이다 보니까 마음속에 이것저것 가득 들어차 있다 보니까 집중할 것이 많다 보니까 하나님이 비집고 들어갈 틈이 없을 정도로 세상에 대한 욕심과 세상에 대한 집착이 가득 들어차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물건들로 가득 들어차 있는 부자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들어갈 틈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복 있는 사람의 마음속은요, 어떻다는 거예요? 세상에 대한 욕심이 적고 또 미련도 적고 순수하다는 거예요. 가난하다는 거예요. 마음의 집안으로 들어가 봤더니 텅텅 비어 있다라는 거예요. 너무나 부족하다는 거예요. 가지고 있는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가난한 거예요. 심령이 가난하다는 거예요. 심령이 가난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들어올 틈이 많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들어갈 공간이 많다는 거예요. 마음속을 세상의 것으로 채우지 않아서 마음의 공간이 넓은 거예요. 세상의 시선을 뺏기지 않는 집중력이 아직 살아있는 거예요. 세상 물건에 집착하지 않는 마음이, 그 순수한 마음이 있는 거예요. 세상의 것들로 명품으로 사고 싶은 물건들 계속 사대면요, 그 허전한 마음을, 그 허전한 마음속을 채울 수 있겠습니까? 채워질 것 같습니까? 좋은 옷과 좋은 차를 구입하면 그 공허한 마음이 채워질 것 같습니까? 자기 마음을 세상의 것으로 채우는 사람은 아직도 철부지 인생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비싼 음식과 평소에 먹지 못한 음식 뱃속에 가득 들이붓는다고 해서 채워지는 것이 있습니까? 만족감을 얻을 줄 알았는데 절대로 만족감이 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손때 묻은 물건들, 추억이 깃든 물건들, 세상에 치켜 세워주는 온갖 상패들 다 쓰레기통에 버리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은 쓰레기들로 증명되는 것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로 증명되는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부끄럽지 않은 인생, 떳떳한 인생을 살아왔다면 가족과 이웃들이 알아서 인정해주고요. 또 역사가 인정해줍니다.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들로 인정받으십시오. 하나님과의 관계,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이웃들 간의 관계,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들로 인정을 받으십시오. 저는 예음교회 교인들의 심령이, 여러분의 마음의 방이 가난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여러분 마음속에 비집고 들어오셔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는 자들의 마음을 보시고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사소한 것에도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무더운 한여름에 고생하다가 얼음물을 마셔야 비로소 이제야 살 것 같다라고 하는 감사가 입술을 통해서 쏟아져 나오는 것입니다. 맛없는 죽만 먹다가 고기를 먹어야 맛있다 맛있다 감사가 나오는 것이죠. 에어, 에어컨을 빵빵하게, 에어컨을 빵빵하게 트는 방에서 얼음물을 마셔봐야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매 순간이 감사고 적은 것을 받아도 감사고 매 순간이 은혜라서요 스스로 깨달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나는 알 수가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안다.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긍휼히 베풀어 주셔서 오늘도 이렇게 살아가는구나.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심령이 가난한 자는 이웃들에게 무엇을 베풀 수 있는 거예요? 무엇을 베풀 수 있을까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오른편에 나와 있는 긍휼을 베풀 수 있는 것입니다. 남을 긍휼하게 여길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왼쪽과 오른쪽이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도 어, 자기와 같은 죄인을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셔서 나를 받아주시고 나를 또 이렇게 용서해 주시는구나. 그것을 깨달은 사람은 오른쪽에 있는 이웃들과의 관계 속에서 남에게도, 불쌍한 이웃들에게도, 실수하는 그 이웃들에게도 뭐를 베푸는 거예요? 긍휼을 베푸는 거예요. 이 내용의 구체적인 사례가 바로 마태복음 십팔 장에 나오는 비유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비유를 설명해 주시냐면 용서에 대한 비유를 설명해 주시는데, 주인이 하인의 만달란트 빚을 탕감해 줬어요. 만달란트는 어마어마한 비용입니다. 그런데 그 하인은 배은망덕하게도, 배은망덕하게도 자기 동료의 백 달란트 빚을 탕감해 주지 않고 옥에 가둬버리죠. 그래서 화가 난 주인이 어떻게 합니까? 그 만달란트 빚을 탕감해 준 그 하인을 다시 도로 감옥에 가둬버리고 그 만달란트 빚이 다 탕감해질 때까지 감옥살이를 시키는 거죠. 만달란트의 빚을 다 갚기 위해서는 죽을 때까지 감옥에 갇혀서 감옥살이를 해야 될 것입니다. 자기가 받은 어마어마한 만달란트의 빚과 견줄 수 있는 어마어마한 그 은혜보다 동료에게 떼인 돈 백 달란트가 더 커 보이는 거죠. 자기는 이미 하나님의 축복을 통해서 은혜를 누리고 있는 어마어마한 그 용서를 받았고 어마어마한 긍휼을 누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한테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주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면서, 높은 기준을 들이대면서 그 이웃을 자기 스스로 자기 마음대로 재단하고 평가하고 깔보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왜 그러한 비유를 주셨는가?
심령한, 심령이 가난한 자는요, 집중할 것이 하나님밖에 없어서 아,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주신 은혜와 긍휼을 깨달아 살아갑니다. 그래서 남에게도 엄격한 기준으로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사소한 실수에 긍휼을 베풀어서 아, 나도 이렇게 잘못하고 나도 죄인이고 이렇게 용서받았는데 나에게 실수하는 그 사람에게도 동일한 잣대로 긍휼을 베풀 줄 아는 여유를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 그것이 은혜를 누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천국길을 이미 걸어가고 있는, 천국 땅을 이미 밟아가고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의 삶을 보여준다는 것이 바로 팔복의 내용이죠. 다시 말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받은 은혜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긍휼히 여김을 받았다고 깨달은 존재로서 남을 긍휼히 여기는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어지는 단계가 무엇이냐면요, 자신의 죄에 대해서, 세상의 죄에 대해서 통탄하는 마음을 가지며 애통하는 자. 그러니까 애통이라는 것이 그냥 슬픈 일을 당해서, 슬픈 일을 겪어서 애통하는 것이 아니고요, 자기의 죄에 대해서, 그 다음에 뉴스를 볼 때 우리는 어마어마한 죄인들의 뉴스를 매일같이 접하죠. 그 소식들을, 슬픈 소식들을 보면서 애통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아직도 오지 않았고 여전히 현실 가운데 악이 판치고 있는 세상에 대해서 애통해야 하는 사람, 죄 앞에서 애통해야 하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야말로 오른쪽에 이어지는 무엇이에요? 마음이 청결한 자로 이어진다는 거예요. 세상 앞에서, 내 이웃들 앞에서 마음이 청결한 사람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세상 속에서 빛이 되는 존재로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어지는 게 뭐예요? 온유한 자. 마음이, 마음이 온유한 자가 화평을 이뤄가는 존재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어지는 게 뭐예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하나님의 의만이 우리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고백할 때 마침내 그 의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목숨까지 내놓는, 박해까지 감당하는 존재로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박해를 받으면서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그 원수를 위해서 기도하고 사랑하는, 그야말로 사람의 마음을 초월하는 존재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첫 번째 단계의 네 가지가 왼편에 있는 이 네 가지가 이루어져야 오른편에 나와 있는 그 다음 단계 네 가지가 세상 속에서 아름답게 이루어진다는 것을 팔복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네 단계는요, 첫 번째 네 가지 복은요, 우리 힘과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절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주셔야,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 주셔야 비로소 도달하는 것이고요. 이어서 오른편에 나와 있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통해서도 내 주변부터 천국을 만들어가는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것.
자, 팔복은 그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과 함께 팔복의 삶을 아름답게 만들어갈 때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자, 이 팔복의 가르침에 대해서 먼저 가르쳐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게 뭐냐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고 빛이라, 그 말씀이 나오거든요. 이게 우리가 세상과 다른 삶을 살아내고 팔복을 누리는 삶이 될 때 그제서야 이제 비로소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특별히 오 절에 나와 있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자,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오해를 많이 받는 말씀이죠. 팔복에서 특별히 이 온유한 자가 땅을 받는다는데 그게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부동산 땅을 말하는 것이 아니겠죠. 온유함은 타고나는 것일까요? 아니면 후천적으로 만들어지는 것일까요? 타고난 사람들만 온유한 자가 될 수 있다? 태생이 태어날 때부터 얌전한 아이들이 있고요. 여기저기 계속 사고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럼 그것을 보면서 아, 온유함은 타고나는 것이 아닐까? 그런 오해를 많이 받죠. 만약 온유함이, 온유한 그 성품이 타고나는 것이라면, 후천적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선천적으로 만들어지는 것이라면, 그러면 그들만, 타고난 사람들, 태어날 때부터 그런 타고난 사람들만, 그들만 땅을 기업으로 받고 화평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인데, 그렇지 않죠. 하나님께서는 공평하신 분이십니다. 온유함은요, 후천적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맞습니다. 만들어가는 것이 맞죠. 주님과 함께. 전쟁에서 땅을 차지하는 사람은 온유한 사람인가요? 아니면 성품이 거칠고 드센 사람인가요? 눈앞에 보이는 땅이라면요, 거칠고 힘센 장수 같은 사람이 맞을 겁니다. 하지만 눈에 보이는 땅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천국 땅이라면 누가 그 땅을 차지할 수 있을까요? 온유한 사람일까요? 아니면 거칠고 드센 사람일까요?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한다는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삼십칠 편에서 처음 등장합니다. 자, 여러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작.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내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러나 온유한 자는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악인이 의인 치기를 꾀하고 그를 향하고 그의 이를 가는도다. 그러나 주께서 그를 비우시니 그의 날이 다가옴을 보심이로다.
자, 시편에서, 시편 삼십칠 편의 말씀은요, 우리의 현실을요 정확하게 묘사하고 있죠. 악이 가득 들어차 있는 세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하나님께서는요 안심시킵니다. 온유한 자들을요. 그들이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고 풍성한 화평으로 마침내 마지막에 가서 웃게 될 사람이 누구인지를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악인들의 심판이 지금은 아닐지라도 하나님께서 다 준비하시고 예비하고 계시다가 그들에게 심판이 내려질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구약 성경 또한 시편 삼십칠 편에서는요, 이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무엇을 말하고 있어요? 땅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이 땅을 차지할 것이고, 주의 복을 받은 자들이 땅을 차지할 것이고, 의인들이 땅을 차지할 것이고, 그래서 거기서 영원히 살 것이고, 또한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는 자들, 그들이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성경 시편에서도 땅에 대해서 여러 번 말하고 있지만 무엇에, 어떤 땅에 대해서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땅입니까? 땅입니까? 아니면 눈에 보이지 않는 땅입니까? 의인이 그 땅을 차지해서 영원히 산다. 유한한 땅, 부동산 땅이 아니고요. 눈에 보이지 않는 천국, 천국 땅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다시 제가 강조하지만 팔복은요, 무엇을 해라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복을 누리는 자가 자연스럽게 그의 삶을 통해서, 행동을 통해서 나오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유일하게 복 있는 사람이 이러한 그리스도인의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 별도로 실, 실천할 수 있는 행동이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가지고요, 시편 일 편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오직 무엇을 한다고요? 여호와의 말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이미 그 행동을 통해서 팔복의 내용들을 다 증명하며 살아가고 있지만 별도로 무엇을 한다고 있어요? 한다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예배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세상을 향해 예배하는 자가 되지 말고요, 심령이 가난한 자, 복 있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 작은 것에 감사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